안녕하십니까. 일산 아파트거래 1등 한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이번 이제 2021년 추석을 맞이해서 제가 2년 전쯤에 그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만약 여러분께서 2년 전 제 유튜브 더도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아파트를 빨리 장만해서 경제적 자립을 빨리 이루셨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말씀드린 게 있는데, 여러분께서 만약에 2년 전에 제 그 유튜브를 보고 만약에 아파트를 구하셨다면 지금 2년이 이제 지난 지금 시점에서 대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무주택자를 대상으로 하는 거니까 혹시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아파트 사는 게 늦지 않았냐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의 삶이 혹은 제 삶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그런 풍요로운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경제적 자립을 이룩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2년 전에 여러분의 선택이 저처럼, 저는 이제 막 저질렀잖아요. 저질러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경제적 자립을, 부자가 됐다라는 말이 아니라 경제적 자립을 어느 정도 이제 만들었기 때문에 돈으로부터 막 이렇게 구속되거나 돈 때문에 막 스트레스를 받아서 힘들거나 하는 상황이 조금 이제 지나갔단 말입니다. 그 차이가 뭐냐면 2년 전에 저는 저질렀고, 또 혹시 지금 무주택자라면 2년 전에도 제 얘기 듣고 작년에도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작년에도 기억나는 게, 여러분 명절이 지나면 오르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혼율이 오르고 아파트 가격이 오릅니다 라는 취지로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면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앞으로도 또 오를 거냐? 저는 일산 백마마을, 강촌마을, 그 다음에 여기 백송마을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정말 걷잡을 수 없이 오를 겁니다. 추석 딱 지나자마자, 이번 연 2021년 연휴 딱 지나자마자 전세난으로 인해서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제 드디어 선진국이 되었습니다. 그죠? 근데 선진국과 우리나라의 가장 큰 차이는 전세제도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그러면 전세제도가 있는 유일하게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전세제도가 우리나라만 있는데 우리나라에만 전세제도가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이 전세를 끼고 아파트에 소위 갭투를 해두면 외국 선진국보다 우리도 이제 선진국이 되었으니까 선진국 반열에 이제 올랐으니까 같은 선진국인데 집을 장만하기가 훨씬 더 수월하다라는 겁니다. 미국에서는 꿈도 못 꿔요. 집을 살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대출이 다 막혔잖아요. 그러면 대출금을 어디서 구할 거예요? 우리 같은 서민이. 그러면 전세대출 제도를 이용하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전세 끼고 누가 살고 있는 그 집을 사면 충분히 내가 아파트를 장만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그 전세금에 대한 이자를 여러분이 냅니까? 안 낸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은행권에서 제1금융권이든 제2금융권이든 뭐 4금융권이든 어쨌든 돈을 빌리지 않고도 충분히 아파트를 장만할 수 있다 이겁니다. 뭐를 이용해서? 전세를 이용해서. 우리는 유일하게 전 세계에서 전세제도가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으니까 다행히 전세제도로 인해서 우리는 겨우 아파트를 장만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근데 이 좋은 제도를 왜 활용하지 않냐는 거죠. 이 전세제도를 이용해서 아파트를 사면 이제 2년 뒤에 제가 또 이런 유사한 2년 뒤에 22년, 23년도에 가서 그때 또 추석 한가위만 같아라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면서 아 그때 2년 전에 선진국 여러 나라 중에서 유일하게 우리나라만 전세제도가 있으니까 전세를 끼고 갭투를 해두면 여러분이 부자 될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그 2년 전에 얘기하지 않았냐라고 또 이제 제가 또 헛소리를 하겠죠. 그러면 2년 전에 혹은 1년 전 추석만이라도 여러분이 투자를 했더라면 이 유튜브 방송을 보고 여러분의 삶은 달라져 있을 거라는 거죠. 저처럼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만큼. 저는 아파트도 직장이라고 계속 누차 얘기를 한 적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이 직장 다니면서 버는 그 연봉만큼 아파트 30평대는 이 서울 경기권은 벌어다 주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괜찮은 직장이 어디 있어요? 아파트에 투자를 해두면 내가 근로소득하는 것만큼 아파트가 나한테 장기적으로 사업소득을 안겨주니까, 자산소득을 안겨주니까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전 그래서 직장이 <laughs> 8개나 있습니다. 그죠? 부동산에 투자한 그 6개랑 제가 9개다 유튜브 방송 2개랑 그 다음에 진짜 근무한 이 한성부동산 있잖아요. 한성부동산에서 그냥 근로소득하는 거, 한성부동산에서 근로소득하는 거, 이거를 생각하면 직장이 9개인 거죠. 그 9개 직장에서 저한테 돈이 들어오니까 너무 좋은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제 2년 뒤, 1년 뒤 한가위 때 또 고민하고 막 이러지 말고 제가 사례를 들어볼게요. 6개 중에서 2개 사례를 들겠습니다. 그 4단지 37평이 5억에 샀는데 지금 8억, 8억 5천 정도 된다라고 했죠. 그죠? 5억에 샀는데 8억 5천 정도 됐고, 또 여기 5단지 32평이 4억 5천에 샀는데 지금 7억, 7억 5천이 됐다고 했죠. 그죠? 그러면 저처럼 이런 결정을 여러분께서 2년 전 한가위 때 했었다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행동으로 옮겨서 지행합일 행동으로 옮겨서 여러분의 자산가치도 제발 많이 늘어나서 저처럼 막 돈 때문에 너무 많이 고민하지 않고 남은 여생을 그냥 부자는 아니지만 그냥 먹고 싶은 거 사 먹을 수 있을 정도의 경제적 여력을 가지고 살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2021년 이제 추석 이 한가위만 같아라. 더도 덜도 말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한가위만 같기 위해서는 경제적인 풍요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텔레비전에서 가끔 어떤 갈등 상황이 나오는 요인도 이렇게 깊게 들어가 보면 돈 때문에 발생하는 갈등이 많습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부부지간에 어떤 갈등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 갈등의 어떤 심원적인, 근원적인 갈등의 원인을 파고들다 보면 돈이 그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간혹. 그게 이웃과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뭐 노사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모든 인간관계에 있어서 돈이 갈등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가난하게 되면 행복이 앞문으로 들어오다가 멈칫거리다 뒷문으로 그냥 나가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모든 행복을 다 지켜줄 수는 없지만 뒷문으로 나가는 그 행복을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불행은 어느 정도 커버를 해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돈 때문에 생겨나는 그 불행들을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삶에도 돈 때문에 갈등이 사라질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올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선진국이 되었고 또 유일하게 선진국 중에서 전세제도가 있는 우리나라의 전세제도를 잘 활용해서 소위 갭투를 해서 사실 지금 뭐 대출이 안 되기 때문에 갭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이제 추석 끝나게 되면 갭투장이 다시 확 열릴 것 같습니다. 왜? 대출이 안 되니까. 그러면 전세 대출을 막아놓으면 선택할 수 있는 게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월세냐?
매매냐? 그럼 여러분 월세를 살겠습니까? 열받아서 아파트를 매수해서 살겠습니까? 그러니까 매수해서 들어가서 살 수는 없고 돈이 없으니까 대출을 안 해주니까. 그러니까 전세 대출을 생각하고 아파트에 투자하는 방법이 가장 수월하고 또 가장 바람직한 방법. 소위 영끌을 뭐라 그러는 사람들이 참 많은데 그거는 계속 전세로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이사의 어떤 번거로움을 경험해 보지 못한 사람이 하는 얘기인 것 같아요. 영혼까지 끌어서라도 빨리 내 집 장만하는 게 내가 보다 안정적인, 보다 윤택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어떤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전 여러분에게 적극적으로 권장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도 이번 기회에, 이번 2021년 이 추석 연휴를 맞이해서 제발 괜찮은 아파트에 투자를 해서 여러분의 직장이 하나 더 늘어나서 매년 연봉이 상승하기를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이상 일산 아파트거래 1등 한성부동산이었습니다. 또 풍요로운 활기찬 행복한 2021년 한가위 추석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송편도 맛있게 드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산 아파트거래 1등 한성부동산입니다. 특히 백마마을, 강촌마을, 백송마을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드립니다. 지금 계속 시리즈로 일기 신도시 이 일산의 아파트 미래 가격이 어떻게 될 것인가 예측 방송입니다. 예측이니까 빗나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19년부터 제가 이 유튜브 방송을 했는데 19년도에도 줄기차게 오른다고 했어요. 그죠? 그런데 올랐습니다. 20년도에도 줄기차게 오른다라고만 얘기했는데 올랐습니다. 21년도에도 올해도 계속 오른다라고 얘기하는 중입니다. 물론 나중에 꺾이게 되면 그때 가서 아파트 지금 가격이 조정받고 있습니다. 뭐 하락 중입니다라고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계속 오른다고만 하니까 실제 몇 년째 오른다라고만 하니까 그 뭐 방송에 재미도 없고 뭐 그런 이미지를 가질 수 있는데 저는 오를 것 같으니까 오른다라고 예측하는 겁니다. 예측이니까 틀릴 수도 있지만 지금까지는 맞았습니다. 그럼 왜 오를 것 같느냐? 지금 당장 이제 방학 이제 수요가 이제 끝났고 이제 곧 추석이 다가오게 됩니다. 추석 때 아파트 가격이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매 명절 때마다 두 가지가 오르는데 하나는 아파트 가격이 오르고 이혼율이 오른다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추세가 그랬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혼율도 <laughs> 올라가지만 아파트 가격도 올라간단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명절 때 모이게 되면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관계 중심 문화이기 때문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 특히 친족 간의 관계를 굉장히 중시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굉장히 거리두기가 강화되고 있습니다만 모일 거예요. 그죠? 모여서 뭔 얘기하느냐. 아파트 얘기를 많이 할 거라는 거죠. 정치 다음으로. 대선 시즌이 이제 곧 돌아오니까 그것도 영향이 없지 않아 있겠습니다만, 아파트 장만해야 된다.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거의 재산 목록 1위가 아파트잖아요. 그죠? 그리고 선호도도 넌 나중에 어디에 살래? 해서 아파트가 선호도가 굉장히 높단 말입니다. 지금 전세 가격이 상승하고 그리고 아파트 매매 가격이 상승하는 요인 중에 하나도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수요는 엄청나게 많은데 지금 서울에서 경기도권에서 가장 많이 사람들이 아파트를 산 지역이 어딘지 아십니까? 고양시입니다. 고양시. 2위가 남양주시인가 그랬고요. 어쨌든 서울 사람들이 가장 많이 와서 산 지역이 이 고양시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1800가구가 넘는 것 같던데 그 많은 사람들이 왜 고양시를 1등으로 선정했겠습니까? 앞으로 아파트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사회적인 어떤 기반 조성이 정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고양시를 선호하는 거겠죠. 그러면 이제 명절 때 모여서 아파트 얘기를 하게 될 거란 말입니다. 그럼 이제 좀 더 계획을 앞당겨서 장만하려는 사람이 생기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명절이 지나게 되면 아파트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겨울방학이 이제 다가올 텐데 그 겨울방학 전쯤에 전부 다 이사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을 이사철하고 맞물리기 때문에 또 아파트 가격이, 전세 가격이 지금 거래는 많지 않지만 물론 우리는 계속 <laughs> 거래를 찍고 있습니다. 다행히. 천만 다행인 거죠. 유튜브 덕분이니까 유튜브를 봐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오늘도 많이 보고 있다는 문자를 제가 받았는데 제 유튜브 동영상 보고 아파트를 구매했다는 사람도 있었고, 근데 저는 축하한다라고 답장을 보내드렸죠. 그러니까 아파트를 구매하는 순간 가장 많이 돈을 번 날이 될 거예요. 당분간 이게 지속될 거란 말이죠. 창릉 입주 전까지는. 그리고 이제 가을 이사철하고 겨울방학 전 수요가 몰린다고 했죠.
왜 그 겨울방학 오기 전에 사람들이 아파트를 구매할까요? 그거는 새로 이제 계약하게 되면 우리 아이가 새로운 친구들과 잘 어울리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학기 중에 전학을 가게 되면 괜히 뭐 따돌림 당하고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방학 수요가 이제 여기는 학군지가 뭐 아주 좋기 때문에 사교육 학군도 좋지만 공교육 학군도 뭐 너무 좋잖아요. 그죠? 이 백마마을 같은 경우에 백송마을, 강천마을도 마찬가지이지만 그래서 학군이 너무 좋기 때문에 좀 뭐 거의 서울의 대치동이나 목동 뭐 그 정도 학군이라고 사교육 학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겨울방학 전에 모이게 되고 또 이제 대선이 이제 연말부터는 뭐 막 빵빠레 울리고 막 생 난리를 치겠죠. 그죠? 그러면 풀리는 돈도 엄청 많게 될 거고 대선 때 그 부동산 공약하는 많은 후보들이 아파트 가격을 올라가게 하는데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뭐 공약 같은 것들을 내걸 때마다 여기에 새로운 신도시를 건설하겠다, 아니면 뭐 아파트를 재개발하겠다, 뭐 다 그런 아파트 부동산 개발 쪽을 이제 공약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아파트 가격 상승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지금 전 정부 뭐 다 이렇게 상승세가 좀 완만했었는데 지금 현 정부 들어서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그죠? 제가 19년부터 이 동영상을 찍었는데 그때부터 계속 오르니까 그 계기가 뭐였냐면 이 조정지역 해제되는 그걸 계기로 해서 제가 동영상 올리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 오른다라고 얘기했던 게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행히 그 예측이 다행히 잘 맞아서 19년도에도 잘 맞았고 20년도에도 잘 맞았고 올해도 잘, 지금 20 몇 프로 올랐죠. 그죠? 이 고양시 전역이 일산 동구 서구 할 것 없이 덕양구가 제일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일산 동구도 많이 올랐고요. 작년에 비해서 엄청, 작년에 16.6%, 6% 정도였는데 지금 뭐 20%가 훨씬 넘었으니까 지금 아파트 가격 상승률로만 놓고 보면 일반 중소기업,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의 연봉보다도 훨씬 더 아파트가 수익을 더 많이 창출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에 투자하라는 이유가 내가 회사 다니는 것만큼 이 아파트가 돈을 벌어다 주니까 내 자산 가치가 상승하니까 내가 자산 가치가 상승하게 되면 일단 경제적인 독립이 될 수 있잖아요. 그죠? 꼭 파이어족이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경제적인 독립이 되게 되면 시간으로부터의 자유를 얻게 되고 또 노가다로부터의 자유를 얻게 되니까 너무 좋은 거죠, 삶이. 그러니까 나는 이 세상에 대해서 불만이 없는 거예요. 저는 다행히 아파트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파트에 투자를 해서 여러분 자산 가치가 늘어나서 시간과 노가다로부터 자유스럽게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제가 뭐 오늘도 탁구 치고 왔습니다만 오전에 탁구 치고 오후에 제가 커피숍 다니거나 아니면 산책하거나, 그러니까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을 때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시간으로부터의 자유니까. 그러니까 사무실 문이 닫혀도 된다는 거죠. 그 수익면에 있어서는 크게 지장을 받지 않으니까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제 대선이 이제 끝나게 되면 내년엔 안 오르냐? 내년에도 올라요. 왜? 특별하게 뭐 공급되는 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지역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 백마마을이나 강촌마을이나 백송마을 같은 경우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으니까 아파트 사도, 이 구축이지만 이 아파트를 사도 아파트가 많이 상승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투자에서 여러분의 자산 가치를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아파트, 신도시, 일산, 특히 이 백마마을, 백송마을, 강촌마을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가격 상승 확률이 훨씬 더 높으니까 떨어질 확률보다 빨리 아파트를 장만하셔서 여러분이 경제적 독립을, 시간으로부터의 독립을, 노가다로부터의 독립을 꾀하셨으면 합니다. 내년도 오를 거예요. 특히 이제 연말 정도, 내년 연말 정도 되면 일산 소사선 개통이 막 빵빠리 울리고 할 거예요. 그죠? 1월 개통을 해야 되니까 23년도. 그래서 또 아파트 가격 상승이 될 거고, 그 이후에는 뭐 GTX라든가 일산 테크노밸리라든가 방송영상밸리라든가 여러 가지가 뭐 CJ 아레나도 거기에 포함되겠죠. 어쨌든 기반 조성이 참 잘 되어 있는 이 일산이 살기 좋은 도시로 다시 급부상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내년까지도 높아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빨리 아파트 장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일산 아파트 거래 1등 한성부동산이었습니다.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산 아파트 거래 1등 한성부동산입니다. 이번에는 일산 아파트 가격, 특히 백송마을, 백마마을, 강촌마을 같은 경우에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시리즈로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 6번째 시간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들은 명언 중에 아무 짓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뭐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짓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근데 핵심이 이거하고 똑같아요. 우리가 젊었을 때 연애할 때 여자한테 아무 짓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잖아요. 그죠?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이 일산 백마마을, 강촌마을, 그 다음에 이 백송마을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뭐 공급이 없기 때문이죠. 1차적으로는. 이제 그 이유를 제가 차근차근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이제 처음에 얘기했던 아무 짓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 얘기는 여자에게 아무 짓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내가 저 여자가 마음에 들면 뭐 어떤 짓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프로포즈를 하던 아니면 뭐 이벤트를 연출을 하던. 근데 부동산도 똑같다는 거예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지금 아무 짓을 해야지 아무 일이 일어나는 거죠. 나중에. 그죠? 내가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날 기대를 한다는 건 그 잘못된 거잖아요. 그죠? 내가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다. 충분히 어떤 예측이 잘 풀리지 않더라도 지금 무언가 해놔야지만 내 나중에 자산 가치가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제가 딱 잘라서 계속 37평을 예를 들었는데 일산 백마마을 3단지, 4단지, 5단지 뭐 마찬가지이지만 뭐 1, 2단지도 마찬가지예요. 37평 기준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더블이 될 거라고 제가 예측했는데 8억대에서 16억까지 갈 거라. 언제까지? 창릉 입주 때까지. 그 예측이니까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냥 참고로 하라는 겁니다. 자, 아무 짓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까 제발 아무 짓을 해서 여러분의 자산 가치가 좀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2년 동안에 느낀 거예요. 그전엔 저도 잘 몰랐습니다. 가난하게 살았으니까. 지금 부자라는 게 아니라 그때보다는 어느 정도 경제적인 자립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자라는 개념을 이제 제가 최근에 깨달은 건데, 부자는 부채가 있습니다. 일단 부채가 있어요. 그 다음에 부동산에 투자를 했더라고요. 잘 보니까. 자, 앞으로 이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서 K자 반등을 한다고 했잖아요. K자. 그러면 K자 반등에서 위로 치고 올라가는 건 뭐냐? 아파트에 투자한 사람들이에요. 자산 가치가 자산 인플레이션 현상에 의해서 올라갈 거고, 그 자산에 투자하지 못하고 전세 살거나 월세 사는 사람들은 아래로 내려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빈익빈, 부익부, 그 빈부격차가 굉장히 심해질 거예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어떤 뭐 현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제가 <laughs> 코로나 그 백신 접종할 나이가 돼서 백신 접종을 했는데, 만약에 내 두려워서 백신 접종했을 때 나타난 어떤 부작용 같은 게 두려워서 백신을 맞지 않으면 코로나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훨씬 더 높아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저는 백신 접종하기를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잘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백신 접종으로 인해서 내가 코로나19에 걸릴 확률이 현저하게 줄어들고, 그리고 또 항체가 면역이 생겨서 이제 어느 정도 방어를 할 수 있으니까 좀 약간 뻐근하긴 했어요. 그래서 뭐 타이레놀 두 알인가 먹었는데 맞고 나서 한 번 먹고 그 다음날 일어나서 한 번 더 먹었는데 그 팔에 뻐근함, 그건 뭐 감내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코로나19에 제가 걸려보진 않았지만 아주 끔찍할 거란 말이에요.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환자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백신 접종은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아무 짓도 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보다는 어떤 짓을 해서 무슨 일이 일어나기를 기원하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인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내가 백신을 접종하지 않으면 코로나19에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위험 부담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백신을 접종해야 되는 것처럼 내가 어느 정도 자산 가치를 가지고 어느 정도 안정된 노후 생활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지금 아파트 자산에 투자해서 내 노후 대비를 해놓는 게 맞는 거죠. 백신을 접종해서 코로나19를 예방하는 것과 똑같은 이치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아까 그 여자친구한테 아무 짓을 해서 나중에 무슨 일이 일어나기를 기대하는 것과 똑같은 원리라고 볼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얼마 전에 그 뭐 재난지원금, 뭐 5차 재난지원금 뭐 못 받을 수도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2년 전만 해도 당연히 받았죠. 그런데 아파트 막 투자를 하다 보니까 이 백마마을 3, 4, 5단지에 주로 이제 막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다 보니까 그것도 부채를 내서, 아까 이제 부자의 기준이 뭐라고요? 공통점이 부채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부동산에 투자했다는 거죠. 부채가 있다는 거, 부동산에 투자했다는 거. 여러분, 부채 있습니까? 부동산에 투자했습니까? 그러면 부자가 되기 아직 이른 거예요. 부자가 되고 싶으면 빚을 내야 되고 그 빚으로 레버리지 효과를 이용해서, 레버리지. 예전에 제가 어디 동영상에서 본 건데 차에 뭐 작은 접촉사고에 차에 깔려 있는데 그 차를 들어야만 사람을 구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이 옆에 긴 뭐 쇠막대기가 있어서 그거를 레버리지, 지렛대 효과를 이용해서 차를 들었던 그 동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 이게 아파트 투자하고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4억 초반대 실거래가 올라왔는지 모르겠다.
내가 월급을 타서는 아파트를 장만하기가 너무 힘드니까 레버리지 효과를 이용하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한번 실거래 찾아보세요. 일산에서. 아, 4억 초반이 지금 오래됐다는 얘기를 저쪽에서 들었는데 이게 뭐 거래가 실거래 올라올 때까지는 일단 눈으로 확인되는 것까지 기다려야지 되는 것 같아요.
부자의 공통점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오늘은 여러 가지 이제 이유를 말씀드릴 텐데, 사전 청약을 이제 하게 될 텐데 1600명을 제외하고는 이제 많은 수가 떨어지게 되겠죠, 그죠?
거래가 엊그저께 저 거래가 중간에 그런 전세 좀 중간에 취소됐거든요.
그럼 열받아서 이제 다시 이제 아파트를 구입하려는, 지금 경기도권이 이렇게 불장인 이유가 서울에서 밀려나는 수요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까지 올라와야 조금 나오는
그리고 토지 보상금 26조 가까이나 풀린다고 하니까 그게 아파트에 영향을 미칠 것 같고, 지금 대선이 한창 그 후보자들끼리 생 난리잖아요.
그거는 아직 그런 거 관심 되게 많고 되게 많이 생각하고 있는데 그걸 그러니까 투자가 굉장히 롱텀이다 보면 당연히 그거 이제 적용이 되는데 아직은 그거 이슈를 가지고 뭐 리모델링 이렇게 하시는 좀 그렇고 쏟았던 때 좋을 것 같고 집 바꾼 데는 좋을 것 같고 그 이후로 리모델링 이슈가 나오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보시죠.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 아파트와 관련된, 부동산과 관련된, 청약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슈를 공약으로 내걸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일산 백마마을, 강촌마을, 백촌마을 같은 경우는 아파트 가격이 오를 것 같으니까 투자를 해서 여러분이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네, 네.
고맙습니다.